촬영 전 서로를 알기 전에 가장 친해지고 싶고 호감이 들었던 사람은 하나, 둘, 셋! 네, 솔직하게 찍어주세요. 네, 이성을 찍어주셔야 하고요. 잠시만요. 지금 남, 여자분들은 거의 다 최민호 씨를 찍은 것 같고요. 최민호 씨는 지금 누구 찍은 거예요? 정유진 씨? 정유진 씨 찍었고, 그러면 어, 그 사랑의 막대기를 가장 많이 받은 최민호 씨 지금 기분이 어떤지, 예, 마이크 들고 답변해 주세요.
아, 네. <laughs> 일단 여배우님들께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이렇게 궁금한 사람인 거 오늘 처음 알게, 알게 됐습니다. <laughs> 네. 앞으로 더 잘해야 될 것 같고 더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